주식회사 두산을 봤으니 간단히 두산그룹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게 두산그룹의 지분도입니다. 보시다시피 두산그룹에서 가장 중요한 회사들은 여기 왼쪽에 있는 요 회사들이죠. 시가총액을 말씀드리면 간단히 이게 일조 초반, 일조 초반, 일조 초반, 삼조, 영 점 오조 요 정도 느낌입니다. 두산그룹 전체가 약 십조 정도의 규모를 가진 회사다라고 보시면 돼요. 두산이 갖고 있는 인지도에 비해서 그룹 자체의 사세가 큰 편은 아닌 거예요. 지배구조 관점에서 제일 중요한 회사는 두산중공업이죠. 왜냐하면 이런 핵심이 되는 회사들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두산중공업이 매각이 되면 일조 정도만 있으면 요 회사들을 다 사실 수 있는 겁니다. 두산중공업이 중간지주 회사이고 우리가 가장 핵심적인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다. 역사 관점에서 제일 중요한 회사는 아무래도 밥캣과 건설이죠. 밥캣은 경영학 사례로도 굉장히 많이 회자되는, 회자되는 사례죠. 왜냐? 밥캣을 사가지고 두산이 수십 년, 십수년간의 고통을 겪게 되거든요. 두산이 밥캣을 산 게 언제냐? 공칠 년입니다. 공칠 년, 공팔 년에 리만이 생겼죠. 얼마? 오십억 달러. 대략 뭐 한 육조. 이 육조 중에 삼십구억 달러, 약 한 사 점 오조를 빚으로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공팔 년에 리만, 이 사 점 오조의 빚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어떻게 할 거냐? 다 팔았죠. 물론 또 어렵게 한 회사가 또 있죠. 누구? 두산건설. 두산건설은 어땠느냐? 두산건설의 불행의 시작은 요거 뭔지 아시나요? 일산에 있는 제니스라고 하는 주상복합 건물이에요. 이게 두산건설을 소위 말해서 골로 보냈죠. 이게 건설을 시작하기 전부터 시행사가 수백억을 치고 도망을 가요. 공팔 년이 되죠. 역시 리만 브라더스. 리만 브라더스에 걸리니까 분양도 안 되고 뭐 이 건물 짓는다고 쌓여있는 부실 부채들은 계속 남아있는 거고 뭐 건설 경기가 얘만 나빠졌나요? 그때부터 쭉 아래로 갔죠. 그러면서 두산그룹이 힘들어졌습니다. 밥캣과 두산건설. 이때부터는 매각의 시기, 매각의 시기.
요 포트폴리오를 매각을 하죠. 두산건설, 두산 밥캣을 위해서. 이런 일도 있었죠. 일단은 힘든 시기는 좀 지나간 걸로 보여요. 두산 인프라코어가 밥캣을 인수했을 때 차입금이 최대 오 점 칠 조 정도 됐었는데 이후로 조금씩 조금씩 포트폴리오 매각도 하고 어, 실적도 좋아지니 지금은 약 육 점 구 조, 삼 조대로 좀 좋아졌죠. 또 심지어 밥캣은 그룹의 캐시카우가 됐다. 두산건설도 항상 건설사가 문제되는 게 재무구조가 취약하다는 건데 회사의 재무 손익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 있는데 영업 관련 실적과 그 밑에 영업 외 실적. 지금 두산건설은, 두산건설은 요거는 약소 하나마 흑자 상태에 있는데 요게 안 좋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적자가 나는 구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재무구조가 개선이 되면 당기순이익 흑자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증자를 해가지고 여기를 많이 낮춰놓은 상태죠. 아무튼 그룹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밥캣 때문에 어려워진 두산 인프라코어는 올라왔고 두산 건설 때문에 힘들어진 두산중공업도 조금 상황은 나아졌죠. 그룹 핵심 요것들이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